아니, 어디 왔어요, 누가?
아니. 사무실에 길고양이 두 마리 갖다 놨는데 쉴 수가 없어요. 밥 주고 똥 치우고 해야 되니까.
똥을 왜 쳐? 지가 다 알아서 치는데.
아, 여기 야외잖아. 나는 실내에서 키우는. 고양이 얘네 어디서 자요?
저기 하우스 있던 데 왔어.
아, 그 새끼들이 많이 컸어요, 이제?
가봐, 이제. 가봐, 거기.
얼마나 해졌어, 고양이가? 지난번에 뭐, 근데 걔 어디 부동산이에요? 배송이 어딜 얘기하는 거지? 야옹, 얘 어미지요.
얼마나 이쁜데요.
두 마리밖에 없어요?
네.
왜?
그냥
일로 와봐. 얘 진짜 이쁜데? 완전
그 사람을 잘라내요.
통통해졌어. 얘 봐봐, 얘. 다른 애들도 다 어디 갔나 봐. 두 마리밖에 없어요? 얘는 진짜 털이 이쁜데, 얘.
멋있죠?
네, 나도 두 마리 있는데 딱 요렇게 생겼는데 하나는 요런 색깔, 하나는 요런 색깔.
그 안에서 기르는 게 어렵지. 냄새나고.
얘네 엄청 컸네. 뭐 먹어요?
사료도 주고, 뭐 밥도 주고, 뭐 간식.
아, 야, 물이 얼어갖고 이거 못 먹겠다, 얘네.
예, 지금 그래서 물 끓이는 중이에요.
아,
끓이는 중이에요.
얘네보다는 우리 고양이가 호강하네.
호강.
우리 실내에 있는데.
예. 실내에서 아주 그냥
얘네 엄청 많이 컸어. 야, 씨, 너.
형이 잠자는데.
와, 완전 조금 했었는데.
응. 그러니까 저들이 저렇게 다 해결해.
다 해결하는데 여기 땅 덮어놔야지 잘 파지게.
아, 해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치.
우리 나랑 이렇게 까만 거 이렇게 조합이 똑같네. 그지?
예.
네.
엄마 아빠가 똑같은 사람 아닌가? 사람이 아니라
고양이들이 깨끗해.
아유, 얼마나 자기 관리를 얼마나 잘하는데 저들이. 언제 안 와도 푸근푸근해.
그러니까 목욕할 필요도 없어. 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왔어요. 얘 마늘 심었나 봐요. 얘 나오면 못 들어가잖아, 얘. 아, 구멍으로 들어가요? 일로 알아서 들어가? 방금 영상에서 보신 화성시 비봉면 양노리의 전을 소개합니다. 이 토지는 약 245평이며 매매가는 평당 85만원으로 총액은 약 2억 825만원입니다. 지목은 답이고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현재는 농막 한 동, 하우스 한 동이 설치되어 있고 수도와 전기까지 완비되어 있어 바로 사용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안산까지는 차량 10분 거리, 국유지 하천이 사용 폐기되면서 도로 기능을 하는 부분이 포장까지 완료되어 접근성이 뛰어난 현장입니다.
비봉면 중심지와 가깝고 생활 편의시설 접근도 수월한 지역입니다. 주말농장, 소규모 농업, 개인 창고, 간이시설 활용 등 이미 농막과 하우스가 설치된 만큼 초기 세팅 비용이 절감됩니다. 향후 가치 상승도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해당 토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대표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사람이 없어요.
요즘 또 갑자기 이제 겨울 되니까 원래 그 땅은 겨울에 봐야 되는데, 왜냐하면 풀도 없고 이럴 때 그때 이제 경계가 딱 보이잖아.
아, 그때가 된 거예요?
어디서 어디까지인지 땅 모양도 잘 보이고.